미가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으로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 하는 말씀으로 이제 미가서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미가 선지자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주 절체절명의 절박한 상황을 보면서 아주 유일하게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유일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미가 선지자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봐야 그들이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또 자기의 유익만 구하고 자기의 이익만 챙기려고 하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너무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미가의 어떤 외침이 큰 이렇게 반향을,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악이 가득하니까 사람들 간의 관계도 깨어지고 신뢰감도 무너지고, 또 그래서 혈연도 또 우정도 아무것도 그들에게 성립이 안 될 만큼 그런 무법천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관계를 맺기도 하고 또 관계를 끊기도 하고 그들의 이익만을 따져가면서 손익계산서를 해가면서 그런 삶들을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을 보면서 미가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 것은 당연하다 하고 지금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미가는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믿음도 반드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미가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미가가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맺었던 그런 약속들이 유효하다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칭하는 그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왕위를 보존해 주시고 약속을 지켰던 것처럼 이 민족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었고, 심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인도 아래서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계속해서 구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말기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되뇌었던 그런 시간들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너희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던 그런 이적들을 내가 다시 너희에게 베풀어 주겠다.
그들이 생각할 때는 애굽의 종살이를 사백삼십 년 하고 있었을 때 그들에게 도저히 희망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와, 우리는 이렇게 종살이하다 우리의 인생 삶이 그냥 끝나겠구나. 자포자기하는 삶으로 살고 있었는데 그들의 울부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단 말이죠. 하나님이 들으셨기 때문에 그 들으심을 가지고 그들을 구원해 주기로 작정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마음먹은 그대로 그것을 실행하셔서 그들을 애굽에서 끌어내 주셨고, 이제는 그것을 벗어나서 이제 영원한 생명을 그들에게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가가 오늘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같은 분은 세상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주님처럼 신실하고 약속을 지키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 세상 어디 천지에도 없습니다. 이방의 신들 거기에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복음성가에도 있지 않나요? 주님 같은 분은 없네. 네. 그렇게 고백했었던 그 하나님이 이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을 미가는 지금 알고 있었다는 거죠. 야, 보니까 다른 민족을 아무리 우리가 뭐 데려오고 힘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려고 해봤자 안 되겠더라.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우리가 보존이 되지, 우리가 아무리 세상 말로 용을 쓴다 한들, 아무리 해결해 보려고 한들 의미 없구나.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도자부터 백성까지 아주 하나님을 불신하는 생각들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없는 지금 그런 극한 상황까지 가버리게 되었다는 거죠. 이게 웬만해야 손을 보고 고치려고 하는데 병원에서 가서도 보세요. 이 사람이 그냥 딱 한 군데만 어디가 좀 고장이 났다 그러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관찰하고 또 진료해서 해결책을 찾아가 보겠지만, 이 사람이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수많은 곳곳에 문제가 생기면 이제 흔히 의사들이 멘붕이 일어나는 거죠. 이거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되나. 수술을 한 군데 한다 한들 그걸로 끝나지 않고 각 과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잖아요. 어디부터 수술하고 어떻게 치유하고 어떻게 또 회복시키고 이것들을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아주 복잡한 상황이 생겨나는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도 그러했다는 거죠. 야, 이거 어디부터 도대체 손을 대야 되느냐. 그럴 정도로 지금 아주 성한 곳이 한 군데도 없을 만큼 그렇게 타락해버렸고 부패해버렸고 문제투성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뭘로 할 수 있다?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 사람은 안 되지만, 사람은 도저히 방법이 없지만, 사람은 도저히 손 쓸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그들을 고쳐가고 바꿔가고 변화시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 은혜 앞에서 치료되지 않을 사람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치료 못하고 고치지 못할 분이 있을까요? 고치지 못할 사람이? 박효진 장로가 간증하면서 썼던 책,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못 고치면 누가 고치겠어요? 세상의 의사는 못 고칠 수도 있어요. 가서 이제 도저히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병원에서는 그러겠죠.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의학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은 그것뿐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되는 사람들을, 포기해버린 사람들을 하나님은 너끈히 고치고 회복시켜 주실 수 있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달라고 지금 이 선지자가 애절하게 애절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출애굽과 같은 일을 너에게 행할 것이다 하고 하나님 지금 말씀해 주셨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것은 그 당시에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들이 거기에서 살면서 그들이 이루었던 모든 부를 다 가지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일이 어떻게 있어요? 자기 포로들을 그렇게 보내주는 경우가 어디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빼내 주셨다는 거죠. 근데 이제는 하나님이 그것보다도 더 놀라운 일로 이제 죄의 형벌에서 자유롭게 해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거는 뭘 의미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죄에서 탈출, 죄에서 나오는 것. 엑소더스라고 하잖아요. 출애굽기를. 그러니까 그 애굽에서 나온, 죄에서 나오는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괴롭고 힘든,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이게 언제 끝나려나, 아, 이 끝이 어디일까, 어디까지 견뎌야 되나 하는 우리 안에 끊임없는 고달픈 문제와 인생의 삶의 문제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요청하면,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어떻게 해요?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죠. 그 믿음은 내가 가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라가면서 온전한 그 삶 가운데 우리가 발걸음을 더 한 걸음 한 걸음 내어딛는 그러한 삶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이 아들까지 내어주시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우리에게 뭘 아끼겠어요? 아들까지 주셨는데 자기의 분신과 같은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의 죄까지 사해 주신 분이 우리가 하나님께 달라고 하면 뭘 안 주겠어요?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하는 것이고 믿음이 없어서 받지 못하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모든 것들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전에 있는 죄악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지금도 구원해 주실 거고 앞으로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거라고 확신하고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좋은 관계와 좋은 하나님과의 그런 삶, 또 그런 문제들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삶의 길로 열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은 뭘로 판단이 되고 뭘로 기준이 되어지냐? 이걸 했을 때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아니면 손해인가? 사람들은 이런 걸로 손, 네, 손실을 따지면서 또 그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을 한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그렇게 다 곧이곧대로 다 따져가면서 그렇게만 살아가면서 인간관계를 유지한다면 얼마나 인간관계가 피폐해지겠어요. 요즘 엠지들이 그런다고 하잖아요. 자, 내가 얼만큼 샀으니까 너 이만큼 사. 자, 어제는 내가 샀으니까 오늘은 네가 사. 내가 여기까지 냈으니까 다음은 네가 내. 딱딱 그냥 딱 그냥 구분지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의 없는 것 같죠. 어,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뭐예요? 계획적인 거죠. 그럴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런 삶을 그렇게 막 손해 이익을 막 따져가면서 살아간다면 그런 관계가 오래 갈까요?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좀 손해가 나도 내가 좀 더 베풀어 주고 또 내가 좀 더 양보해주고 그러면서 아, 저분은 우리랑 똑같은데 왜 저렇게 저런 마음을 가지고 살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런 관계 가운데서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들이 이제 이루어져 간다는 거죠. 왜냐하면 서로 간에 손해 안 보려고만 하면 관계가 좋아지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근데 서로가 아, 그래 내가 조금 더 손해보지. 그래 내가 좀 더 양보할게. 어, 당신이 좀 더 더 많이 가져. 그러면 그런 관계를 통해서 불화와 갈등이 일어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우리 안에서 잘 생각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진실한 기도, 그 진실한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우리 속해 있는 사회와 우리 공동체가 필요한 것을 먼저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사람들은 일단 자기 것만 챙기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잖아요. 나 먼저, 내 것. 그게 중요하니까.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와 내가 속해 있는 무리, 공동체, 그 사회, 직장, 가정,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함께 돌봐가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미가 선지자도 그랬어요. 미가 선지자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보다 누구를 위한 기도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기도를 했단 말이죠. 뭐 물론 선지자니까 당연히 그러겠지. 선지자가 무슨 자기 욕심을 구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선지자도 사람이잖아요. 선지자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하나님, 이 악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이스라엘 어찌합니까? 하나님, 이들을 좀 살려주세요. 저를 봐서라도 하나님 이들을 좀 살려주세요. 이들이 지금 이대로 망해서는, 이대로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끝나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런 애절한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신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 거죠. 왜? 하나님을 향한 중보 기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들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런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이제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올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이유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 헌신했고, 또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지 어느 것 하나도 우연히 되어진 일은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당시에 공평과 정의로 가득 차 있었던 그런 것이 되어지길 원하는 하나님의 그 바람이 그 미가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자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그 성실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그 예루살렘을 다시 한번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더 하나님 앞에 나서게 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만일 그런 기대가 없었다면 우리가 기도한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나? 아, 내가 기도한다 한들 저들이 바뀔까? 저들이 변화될까? 내 기도 그냥 시간 낭비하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미가는 그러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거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거고, 그 일하심을 통해서 분명히 변화가 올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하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미가가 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무릎을 꿇게 된 거죠. 그래서 미가가 하, 진짜 절망적이지만, 세상 말로 답이 없지만 어떻게 하나 이 공동체를, 이 유대민족을 어떻게 할 것인가, 막 무릎 꿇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러한 마음이 미가에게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 공동체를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얼마나 무릎 꿇고 눈물을 흘려가며 통곡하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아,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 다 죽어서 지옥 갈 사람들 당연하지. 그거 안 믿는 것들 어쩔 거요. 아무리 말해도 듣지도 않고, 아휴, 그들은 멸망해도 싸. 어쩔 수 없어. 이렇게만 생각할 것인가? 아니면 미가처럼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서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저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매달릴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볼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소망이 없는 자리로 떨어지기 전에, 그런 일이 발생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냐? 빨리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주님께 돌아가서 그 일들을 회복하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놓여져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가 든든하게 하나님 정말 의지하고, 하나님 말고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고는 우리가 다른 거 생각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의 고백처럼 우리에게는 주님 같은 분은 없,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봐야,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봐야, 아무리 연구해봐야 진짜 주님 같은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고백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인생 삶이 너무 퍽퍽하고 참 힘들어서 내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택해보고 애를 쓰고 내가 그렇게 노력을 해봤는데도 안 되네요. 근데 생각해보니 우리의 마지막 최종적인 대안은 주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주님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으로 맞춰야 합니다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받기를 원하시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우리가 빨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서 주님과 함께 그 일들을 이뤄가기 위해서 발걸음을 맞춰가고 주님과 호흡하면서 그 일을 아름다운 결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역사와 좋은 일들이 우리 안에도 끊임없이 만들어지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또 우리 안에 정말 이 죄로 가득 차 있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의 소망의 그런 깃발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누구도 고칠 수 없는 이 죄인 주님 용서해 주셨습니다. 내가 그 주님의 은혜에 평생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미가는 다 저물어가는, 폭락해가는, 어떻게 보면 끝이 없는 멸망해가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하, 소망이 없구나, 더 이상 바라볼 것이 없구나, 그렇게 한식, 탄식하고 안타까워하며 끝냈던 삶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도 소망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들을 살려주십시오. 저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저들이 저렇게 멸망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그들을 회복시켜 달라고 애절하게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공동체 어느 누구를 위해 그렇게 애절하게 눈물을 흘려가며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까? 나의 형제, 나의 자매의 아픔과 눈물과 고통을 보면서 그들과 함께 아파하며 또 그들과 함께 가슴 두드리며 통곡하며 주님 앞에 매달려 본 적이 있냐는 말입니다.
미가가 그렇게 자기의 기도가 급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기도는 내려놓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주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의 기도보다 우리 주위에 돌아봐야 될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지체들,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시간이 아닐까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들이 출애굽을 했었던 그런 이적들을 다시 한번 그들이 보게 될 것이다. 그 결과로 우리는 결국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고 죄에서 멸망에서 사망에서 탈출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런 기쁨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전달되어져 갈 수 있도록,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꿈꾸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이 내가 다른 방법, 다른 수단 모든 것을 다 동원해봐도 우리 주님만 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 그것밖에는 없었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우리 안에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뻐하는 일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 우리에게 더 큰 기쁨으로 넘쳐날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시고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런 모든 역사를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 주님, 주님 앞에 섰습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도, 우리의 남은 생애도 주님 과거에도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셨고 지금도 구원해 주셨고 앞으로도 구원해 주실 것이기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끝까지 주님의 말씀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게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성령으로 그 모든 일을 우리에게 일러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주님, 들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정말 답이 없는, 그래서 타락에 아주 극치를 달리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있는 미가 선지자의 애절하고 간절한 심정이 결국은 그들을 향한 중보 기도로 나타났습니다. 저들 어찌합니까? 하나님 불쌍해서 어찌합니까? 저들 멸망하면 어찌합니까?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살려달라고 눈물로 주님 앞에 아뢰는 미가 선지자의 고백과 간구와 기도를 주님이 들으셨기 때문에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겪었던 출애굽보다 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상은 단지 어떤 한 나라에서 종살이에 된 것을 건져줬을 뿐이었지만 그 이후에 우리의 삶은 죄와 사망과 지옥과 사단에서 완전히 점령당해 있는 우리의 삶을 영원한 안식의 나라로, 평화의 나라로, 생명의 나라로 우리를 바꿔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약속을 신뢰했기에 미가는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자신의 기도보다 더 시급하게 이 공동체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아뢰며 간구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우리의 손해를 유익을 따져가면서 사람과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관계를 맺다 보면 관계가 깊어질 수도 없고 서로 문제가 생겨나고 상처투성이가 될 뿐입니다. 서로 조금 더 양보하고 조금 손해보고 용납하고 품어준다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 나는 누구를 위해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어떤 지체를 위해서 내가 중보 기도하면서 눈물 뿌려가며 가슴치며 통곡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런 미가의 마음과 심정을 주님 더해 주시길 원합니다. 겨우 그냥 그들의 종살이에서 해제된 것, 그걸로 기뻐할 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신분이 바뀌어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되었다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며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고 거기에 대한 감사를 어떻게 표현하며 살 것인지, 이것이 너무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미가는 마지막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세상 어디에도 우리 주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권력자, 많은 우상들이 있지만 그들의 우상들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능력이 있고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자기가 만든 피조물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과연 믿음의 자리를 유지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준비를 우리 안에서 충실히 해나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잘 점검해 볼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고백도 역시 주님이 정답입니다. 주님이 해답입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으로만 됩니다. 하는 우리 안에 고백과 결단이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고백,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 주님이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도전하시고 나에게 들려주셨습니다. 듣고 한 주간을 그렇게 또 살아 움직일 수 있는 살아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써주시고 사용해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